네. 그 식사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뒤쪽에 그 산삼을 갈아서 만든 정약용주 탁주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음, 그 주스도 준비가 되어 있고 따뜻한 커피, 네, 찬 커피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동안에 자유롭게 아, 다니시면서 음료도 드시고 식사도 더 하셔도 좋습니다. 네, 제가 지금 하는 순서는 안 해도 되는 거 그래도 해야 되지 않냐라고 해서 <laughs> 깍두기로 낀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식사를 방해하지 않는 수, 수, 수준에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금 오셔가지고 아까 삼십 분 전쯤에 오셔서 식사도 하고 옆에서 인사도 나누고 하셨는데 지금 좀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으세요. 어, 누가 오라 그래서 오긴 왔는데 이거 뭐 하는 모임이지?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모임, 이 모임의 아이디어를 제안한 사람으로서 어, 여러분들한테 이 모임의 취지라든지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정도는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서 간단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저는 윕뉴스와 그리고 맥앤윕, 윕스퀘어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윕은 World Intellectual Property, 세계 지식재산이란 뜻입니다. 이게 윕이 뭐야? 라고 궁금해하신 분들이 계셨을 텐데요. 그래서 윕뉴스는 세계 지식재산 뉴스, 그리고 맥앤윕은 마이스와 세계 지식재산을 하는 국제회의 기획사, 그리고 윕스퀘어는 세계 지식재산 광장입니다. 네. 세계 지식재산, 어, 그건 알겠는데 지식재산은 뭐야? 네, 지식재산은 intellectual property, 하나. 지적 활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모든 재산이라고 하는데 이걸 쉽게 얘기하면 아이디어가 돈이 되는 것. 네. 지식재산권은 크게 우리가 산업재산권과 저작권으로 구성이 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산업재산권은 발명이나 상표, 디자인 같이 특허청에 등록해야 생기는 권리를 산업재산권이라고 합니다. 저작권은 어제 저녁에 쓴 내 일기가 저작권 등록하지 않아도 저작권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내가 죽어도 칠십 년 동안 보호해주는 권리가 저작권입니다. 그래서 저희 윕스퀘어에서는 이런 걸 상징적으로 반영해서 에디슨, 프랭클린, 정약용, 퀴리, 샤넬, 에펠과 같은 산업재산 분야의 과학 발명가들, 네, 위인들을 선정해서 이름을 정했고요. 여기가 그래서 에디슨 홀입니다. 저작권 분야에서는 문학의 셰익스피어 허난설헌, 미술의 다빈치, 미켈란젤로, 음악의 모차르트, 베토벤 이름을 정해서 아마 엘리베이터 내려서 이렇게 쭉 돌아오면서 아, 무슨 이 방 이름이 베토벤이야? 이러고 오셨을 텐데 저희 윕스퀘어가 지식재산의 활성화를 돕겠다라는 뜻으로 만들어져서 이런 이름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로 산업재산권을 만들어내는 과학기술인, 그리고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문화예술인들, 이 두 개를 합쳐서 우리는 지식재산인이라고 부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G아티언스 Connecting Day에 오셨습니다. 네, 첫 번째라는 건 알겠고, Connecting Day는 저 이름에서 보면 맞습니다. 우리가 여러 분야에 계시는 분들이 오셨는데 뭔가 연결하고 뭐 같이 융합하고 이러라는 모임인가 보다. 네, 거기까지 맞습니다. 자, 그러면 G아티언스는 네, 제가 이렇게 예쁜 포스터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밑에다 조그만 글씨로 써놔가지고 잘 안 보이셨을까봐 제가 설명을 한번 준비를 했는데요. G아티언스는 Great Art Science, 그러니까 융합된 말입니다. 위대한 과학과 예술의 융합을 통해 창의 혁신을 이루는 지식재산인의 커뮤니티가 오늘 네, 첫 모임을 알리게 되었고요. 회원 간의 협력과 공유를 통해 지속 가능한 발전과 사회적 기여를 이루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 그런데 <laughs> 시작은 이랬습니다. 그 돈만 버는 거 말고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 굉장히 바쁘신 분도 많고 저보다 훨씬 돈도 많이 갖고 계시고 많이 버시는 우리 원장님도 앉아 계시고 이러시는데, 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돈 버는 거 말고 가치 있는 삶이 어떤 걸까? 의미 있는 삶이란 게 뭘까? 이런 앉아서 이런 생각을 <laughs> 하게 됐습니다. 어떤 할머니는 평생 김밥을 말아가지고 이 김밥 판 돈을 네, 돈으로 기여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겨울에 불이웃을 위해서 연탄을 어, 배달해주는 예, 몸으로 기여합니다. 그런데 우리 지식재산인들은 지식과 재능으로, 내가 가진 지식과 재능을 기여하는 방법, 돈이, 돈이나 몸이 아니라 그런 방법은 없을까라고 고민해봤습니다. 네, 에디슨과 같은 발명가, 과학자, 기술자, 그리고 베토벤 같은 문화예술가라고 한다면 그런 분들은 몸과 돈이 아니라 내가 가진 지식재산, 지식과 재능을 나눌 수 있지 않을까. 지식과 재능을 나누는 좋은 사람들과 재미있는 모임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과학자, 그리고 예술가, 그리고 각계 전문가분들을 모아서 위대한 지식재산인의 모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laughs> 생각했습니다. 이걸 이제 좀 멋지게 <laughs> 정리를 해보니까 이렇게 재능과 지식 나눔을 통해 선한 영향력의 확산을 희망하는 오피니언 리더, 과학기술계 백 명, 문화예술계 백 명, 전문가 백 명, 총 삼백 명의 원탁 모임으로 정의를 해봤는데요. 어, 원탁 모임이란 의미는 우리가 고대 도시에서 그 도시를 대표하는 원로들, 장로 모임 같은 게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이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선한 영향력의 확산을 희망하시는 위대한 분들, 그런 분들이 삼백 명이 모이면 우리가 무엇을 할지 잘 몰라도 뭔가 할 수 있을 거다. 그리고 우리의 지식과 재능으로 사회에 기여할 수 있을 거다라는 막연한 뜻으로 이 모임에 대한 제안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게 탄생한 모임이 G아티언스입니다. 어, 이렇게 제가 아이디어를 내고 이 모임이 만들어졌는데, 그러면 나부터, 우리부터 무엇을 기여할 수 있을까라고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우선 기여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세 가지 정도의 분야가 아닐까라고 정리가 됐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네트워킹을 지원할 수 있고 홍보, 콘텐츠 제작 등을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네트워킹 공간에 대한 지원입니다. 어, 지금 이제 들어오셔서 아직 모두 보시지 않았지만 저희가 이 오 층에는 총 열네 개 홀이 있습니다. 이 열네 개 홀 중에 일곱 개의 홀을 우리 회원분들이 마음껏 쓰실 수 있도록 저희가 개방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각각 홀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이 홀이 에디슨 홀입니다. 이렇게 원탁을 설치할 수도 있고요. 어, 스쿨식으로 어, 그 책상과 의자를 깔아서 포럼이나 세미나 같은 걸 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서 간단한 음악회도 하시고 중소형 모임을 하시는 데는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백오십 인치 엘이디도 있고 음향 조명도 있고 피티지 카메라가 저렇게 두 대, 이렇게 세 대 있어서 동시에 온라인 송출도 가능한 그런 홀입니다. 그리고 정약용 홀은 어, 최대 육십 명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홀인데요. 저 홀 같은 경우도 크로마키 촬영을 하신다라든지 강의를 하신다라든지 그럴 때 사용하실 수 있는 홀입니다. 퀴리 홀은 어, 주방 시설이 갖춰져 있어서 캐주얼하게 어, 아는 분들이랑 와인 파티를 하고 싶다든지 우리가 대가족인데 여기 모여서 그 식사 함께 하면서 요리도 하면서 뭘 하고 싶다라든지 그럴 때 사용하실 수 있는 홀이고요. 미켈란젤로 테라스는 야외 공간입니다. 오늘 같은 날은 더워서 사실은 사용하기 쉽지 않은데요. 봄, 가을에 저기 옆에 보시면 그 가스, 가스 그릴, 네, 저것도 있어가지고 여기서 바베큐 파티하기에 정말 딱인 그런 공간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뷔페 테이블 옆에 두 개의 홀이 있었는데요. 샤넬 홀과 에펠 홀은 게스트하우스처럼 지어져 있습니다. 밑에 보일러도 깔려 있고, 어, 위층에 침대도 있고 별도의 그 욕실도 같이 갖추고 있어서 여기서 연습하거나 업무 보시고 집에 가시기 싫으면 여기서 주무시고 가셔도 되게 저렇게 <laughs> 두 개, 두 개의 홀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실은 이제 우리 그 문화예술가나 또 혹시 퇴임하신 그 과학기술계에 계시는 분들이 보면 내가 어딘가에 사업자를 두고 싶다든지 아니면 낮에 잠깐 잠깐 나와서 업무를 보고 싶다든지 이런 공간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빈치 상층에 저렇게 라운지를 만들어 놨는데요. 어, 응접실도 있고 어, 상담할 수도 있고 그리고 안마의자도 몇 대 나가지고 저기서 휴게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업무도 보실 수 있게 책상이랑 책꽂이도 이렇게 갖춰뒀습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오셔서 어, 활용하실 수 있도록 했고요. 마지막으로는 이건 일 층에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 가보신 분도 계실 텐데 대장금홀입니다. 평상시에는 저희가 칠천오백 원, 팔천 원 이런 그 식사를 여기서 할 수 있는데요. 뭐 그 저녁 시간이라든지 주말이라든지 이러면 최대 백 명이 들어가서 모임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공간들을 회원들께서 어, 자유롭게 마음껏 사용하시라. 어, 여기에서는 반드시 지식재산 관련한 행사만 해야 돼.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우리 부모님 그 팔순잔치야. 그런데 여기서 하고 싶어 라고 하면 예약하셔서 대관만 미리 하셔야 다른 분들이 그 대관을 안 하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셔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트워킹 관련해서 저희가 한 달에 한 번 하는 이 Connecting Day를 지원을 할 계획이고요. 어, 회원들께서 직접 여기에서 발표회를 하실 수도 있고 포럼도 하실 수 있고 이런 것들을 강좌를 하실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한다 그러면 그런 모임도 지원할 계획이고요. 다양한 주제로 여행이나 골프나 이런 주제들이 나오게 될 텐데 우리 운영위원님들의 의견을 들어서 소모임도 좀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사회생활을 하면서 내가 친한 언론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내 이야기를 속속이 들어서 써주면 좋겠다. 이런 고민들을 좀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리 윕뉴스의 박동일 선배님 그리고 심재일 회장님께서 여러분들이 톡을 주시면 저희가 그 얘기를 듣고 성의를 다해서 네, 뛰어난 필력으로 저희 윕뉴스에 기사를 써드릴 계획입니다. 저희 윕뉴스는 아직 그 국영문 언론이긴 하지만 어, 규모가 크지 않은 언론이어서 저희 그 협력 언론들과 함께 어, 여러분들의 기사들을 그 써드리고 홍보하고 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저희 G아티언스 만의 홈페이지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 홍보도 함께 진행을 하는데 저희 회원들이 필요로 하는 어, 이런 활동처가 있으실 것 같으세요. 예를 들어 예술계나 과학계도 마찬가지로 나는 방송사 활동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아. 협단체 활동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이런 활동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원들의 정보를 모아서 그런 활동처에 저희가 어, 같이 이런 홍보 마케팅 활동을 지원하는 걸 해보면 어떨까 생각해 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오늘도 이렇게 촬영도 하고 위에서 조정실에서 수고해주고 계시는 저희 영상 파트가 있는데요. 저희 영상 파트에서 이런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정말 훌륭한 분들이 계시는데 어, 우리의 짬, 저희가 이것 때문에 특별히 고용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의 짬을 내서 이 훌륭한 분들의 생각, 이분들의 입으로 듣는 어, 아버지 어머니의 이야기, 그리고 나서 자라서 힘들고 아프고 행복하고 네, 사랑하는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전부 다 담아놓는 이런 영상 자서전 작업을 우리가 한 분 한 분씩 해나가면 어떨까 이렇게 의견을 줘서 이런 영상 자서전을 남기는 작업과 함께 저희가 오늘도 이렇게 첫 번, 첫 번째 발표해 주시는 김명석 교수님과 고현주님의 일 분 소개 영상 이런 것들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회원들의 이런 간단한 소개 자료들을 만드는 걸 어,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우선 오늘 첫 모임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여기까지 듣고 났더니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알았어. 그런데 나는 뭐 하면 되는데? <laughs> 네, 이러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사실은 어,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이 퍼센트의 공감이면 된다. 제가 사실 이 모임을 시작할 때 그 마음의 고민이 있었습니다. 이런 모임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이렇게 제안을 했더니 우리 구성모님 어디 계시죠? 여기, 구, 여기 앉아 계신 구성모님께서 저랑 나름 절친입니다. 그랬더니 제가 그 선한 영향력을 가지신 분 삼백 명을 모아보겠다. 그래서 이분들한테 내가 기여할 수 있는 걸 기여하고 또 이분들 안에서도 누구나한테 할 수는 없지 않냐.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예술가가 뭔가를 할 때 내가 재료에 대한 고민을 하면 재료공학과 교수님이 얘기를 주실 수도 있고, 내가 어떤 그 문화예술계 디자인이나 아이디어에 대한 고민을 하면 그 고민을 또 얘기해 줄 수 있고, 우리가 서로 간에 우리의 재능과 아이디어를 공유해주고 먼저 우리의 발전, 그리고 우리가 또 사회에 기여하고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선한 영향력을 가지신 분들 삼백 명 정도는 대전 인구가 백오십만인데 이 대전을 중심으로 세종, 충남까지 다 하는데 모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했더니 저한테 전화가 와서 야, 때려쳐, 때려쳐, 때려쳐. 내 주변에 <laughs> 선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 세 명도 안 돼. 근데 네가 <laughs> 삼백 명을 모아? 저한테 이렇게 말한 분이 여기 앉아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 모임을 하자고 해놓고 아, 이거 말아야 되나? 라고 고민을 했는데 또 한 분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그분한테 이런 고백을 했거든요. 사실은 내가 나도 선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인지 모르겠다. 이게 내가 진짜 선한 영향력을 가져서 이렇게 나누고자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고 싶고 내가 의미 있는 사람이고 싶은 내 욕심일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고민스럽다. 이렇게 말했더니 저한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민물과 바닷물의 차이는 소금 삼 퍼센트의 차이다. 커피하고 맹물하고 그 안에 커피가 이 퍼센트도 안 들어있다. 지금 김수우 너의 마음에 이 퍼센트밖에 없다면 그걸로 너무나 충분하다. 영 점 일 퍼센트만 있어도 거기서 시작하면 된다. 라고 저기서 고개를 끄덕거리시는 임대영 <laughs> 교수님께서 <laughs> 저한테 이렇게 용기를 주셔서 오늘 이 모임이 시작하게 됐습니다. 사실은 부족한 거 투성입니다. 오늘도 운영위원회를 하는데 우리 운영위원 그 분들께서 아니 구체적으로 뭐 할 건데, 이거 하면 뭐가 좋은데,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데 제가 적극적으로 답을 못했습니다. 근데 이런 숙제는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나면 여러분들께서 함께 찾아주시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해 봤고요. 어, 가깝게는 이런 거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모임을 우리 모임이 어떻게 갔으면 좋겠는지 자유롭게 허심탄회하게 제안해 주시고요. 저희가 곧 홈페이지 링크도 보내드리고 단톡방도 보내드리고 밴드도 보내드릴 건데 그거를 통해서 소식도 드리고 이렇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 모임에 함께 하고자 하신다면 조기에 네, 가입해 주시길 <laughs> 부탁드리고요. 제가 사실 이렇게 하나의 제 마음에도 이 퍼센트도 안 되는 그 마음으로 시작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어떤 친구가 오늘 어떤 친구는 아침에 여덟 시부터 저한테 카톡이 와가지고 나 뭐 하면 돼? 라고 <laughs> 카톡을 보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친구한테 어, 사무실, 사무실에 노는 선물이나 하나 들고 와. 들고 오셨나요? <laughs> 들고 오셨답니다. <laughs> 네, 저를 그 공감해주는 네, 또 하나의 친구, 그리고 열다섯 명의 운영위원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네, 함께해 주시는 분들이 에, 마음이 강물을 이루고 네, 우리 대한민국을 밝히고 네, 나아가 세계를 밝힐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해 봅니다. 재능과 지식 나눔을 통해 선한 영향력의 확산을 희망하는 오피니언 리더 삼백인의 원탁 모임 G아티언스와 여러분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